연속 낭독. 중국 선교사 김만식 목사 수기 해란강의 어부. 아홉 번째 처방은 전립선 예방과 치료에 관한 본방으로 크랜베리 주스와 호박씨 기름, 아연, 마늘, 파, 녹차, 홍차 등이다. 이런 식품에는 방광염과 전립선염의 치료 또 예방을 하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품을 꾸준히 복용하면 전립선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 통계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 열 명 가운데 네 명이 전립선 방광염으로 고생을 한다고 한다. 특히 인간 체질은 사십 대가 되면서부터는 기름진 육고기를 멀리해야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되며 싱싱한 야채를 바다 어조류와 함께 섭취해야 좋다. 열 번째 소개하는 동충하초 균사체와 다종한 균사체와 요구르트를 배합해서 섭취한다면 콜레스테롤을 내려주고 혈압을 내리게 하고 항암 효과와 위장을 보호하는 진귀한 식품이기도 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세계인들이 매우 중시하는 건강에 탁월한 식품이라고 강조해 주셨다. 세상에 이런 일도 있단 말인가? 일평생 정성을 다해 연구한 신비하고 비밀스런 보건 영양식품의 모든 자료를 어떻게 그 교수님이 나에게 주실 수 있었을까? 참으로 신기하고 감격스러운 일이었다. 어렵게 살아가는 중국 농촌과 산골 마을을 찾아다니며 병원을 세우면서 고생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뭔가 김 목사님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다는 간단한 편지 사연이 작은 종의 마음을 오랫동안 감격스러운 흥분으로 떨리게 했다. 내가 무엇을 했다고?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게 해달라고 뛰어다녔을 뿐인데. 선교병원 건축 모금운동의 고통과 고난에 어려웠던 오랜 세월은 하나님이 나에게 신약을 주시기 위한 작전이었던 것 같았다.
미국에서 왔기에 많은 돈을 가지고 중국에 들어와서 산골 오지 마을을 찾아다니며 병원을 세우는 줄 알았는데 어려운 모금운동과 장사를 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중국 오지 농촌 지역에 제일, 이, 삼 그리고 제사 병원을 세워나가는 용기와 인내를 지켜보면서 김 목사님에게 뭔가 도움을 주고 싶었다는 교수님은 마치 예수님 머리에 값진 향유를 부어주었던 마리아처럼 생각되었다. 나는 교수님의 헌신이 공산권의 영혼을 구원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교수님의 아름다운 마음이 하늘나라에 상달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며 두 손을 모았다. 수십 년간 연구한 자료가 인류를 위해 사용되어지기 바란다는 교수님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하늘나라 천사 같았다. 긴 세월 동안 기도했던 신물질. 하나님은 중국에 묻혀있는 자원들 가운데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보물 가운데 보물을 찾게 하셔서 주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늘나라 보물창고에서 가장 값진 것으로 내게 내려주신 것이라고 생각한다. 작은 종이의 수기를 통해 값진 보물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이야. 수기를 쓸 때마다 나는 우리 예수님이 이 책의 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나는 한동안 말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다. 김 목사님 앞날에 좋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위로까지 해주신 교수님. 큰 절을 하고 싶었다. 그 이상 다른 친절과 감사는 베풀 수 없을 것 같았다. 한국 특허청에 특허 출원하고 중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에서 묘하게도 주한 중국 대사 비서관을 만나는 행운을 얻었다. 나는 중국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생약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드렸다. 그 후 한 달 만에 비서관으로부터 소식이 왔다. 생약 이름을 우대위 주한 중국 대사님이 지어주셨다고 하면서 춘귀 십 년이란 이름을 지어주셨다. 이 뜻은 청춘의 봄이 십 년 다시 돌아온다는 뜻이다. 주한 중국 대사님이 지어주신 이름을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마친 후 미국에서 신물질 특허 출원을 하고 싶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할 수 없었다.
한국에 잠시 머물 동안 청주 대농교회를 섬기시는 강갑준 장로님을 만나면서 한국에서 특허 출원을 할 수 있었다. 처음 만나는 강 장로님은 긴 설명을 듣지도 않으셨는데 선교사의 얘기를 믿어주고 특허 신청 경비를 부담해 주셨다. 아들이 청주에서 거북이 한의원 한방병원 의사로서 아들 친구 세 명이 모두 한의사로서 그중 한 사람은 세계 선교사로 나가서 사역하게 하고 두 사람은 후방에서 선교사와 그의 가족을 경제적으로 지원하며 일 년씩 교대하는 삶을 살겠다고 계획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얼마나 아름다운 선교 전략인가. 특허청으로부터 출원 번호를 받았을 때 중국 농촌 지역에 세워진 병원들이 떠올랐다. 농촌 병원을 운영하면서 가장 마음 아픈 것은 의료기구를 제대로 갖추어 놓지 못해서 환자의 질병을 진단하기가 어려울 때였다. 농촌 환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내과 환자였다. 그 중에도 위장병과 간염 환자들이 많았다. 찬 공기와 싸우며 농사를 지어야 하는 북방 지역의 농민들은 술과 담배가 없으면 일들을 하지 못하는 것처럼 인식하고 살았다. 그래서 농촌 어느 집을 가나 간염 환자가 많았다. 조금만 피곤해도 영양제 주사를 맞겠다고 병원에 찾아오는 환자는 대부분 간염 환자였다. 속이 쓰리고 소화가 되지 않는다고 찾아오는 환자들은 위염이거나 위궤양, 장염 환자들이었다. 또 기침을 참을 수 없다고 호소하는 환자는 천식이었다. 그리고 부인병으로 고생하는 여성들도 많았다. 또 두통을 호소하는 환자들과 때로는 중풍, 고혈압 환자도 많았다. 안타까운 환자들을 바라보면서 주여, 세워주신 농촌 선교병원에는 쓸만한 의료 장비가 한 대도 없네요. 그렇지만 주의 능력을 베푸셔서 만병을 치료하는 신약을 내려주옵소서. 얼마나 많은 날을 기도했던가. 만병을 다스리는 신약 춘귀 십 년. 마침내 대한민국 특허청에 신물질 특허 출원을 하고 출원 번호를 받았을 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강하게 느낄 수 있었다. 주님, 이런 일들이 정말 이 시대에 있을 수 있는 일인지요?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니냐고 내 자신에게 속삭여 보았다. 중풍과 고혈압, 그리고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시력과 지력을 높여주고 생명을 연장하는 신비한 생약은 중국에 세워나가는 병원을 더욱 빛나게 할 것 같았다.
임 교수님이 주신 신물질을 한국특허청에 출원 신청을 하고 구 개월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의 선하신 기적은 또 한 번 일어나고 있었다. 간염 환자들이 복수가 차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값비싼 약을 투여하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기관지 천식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 때, 남방지역에서 병리 교수로 사십여 년 제자들을 가르쳐 오신 이 교수님에게서 편지 한 통이 왔다. 낙후한 중국 농촌 지역을 다니시며 병원을 세워 생활이 어려운 환자들을 돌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같은 민족 동포로서 존경한다며 중국 동포들을 사랑해 주시는 고마움을 전하고 싶다면서 오랜 세월 연구한 동충하초 균사체와 짐승의 담낭에 대한 연구 자료, 그리고 임상실험 결과 분석표를 특별한 선물로 드리고 싶다고 짤막한 편지 한 통을 동봉해 주셨다. 김만식 선생님. 김만식 선생이 미국에서 중국 길림성에 오셔서 백두산맥의 골짜기마다 살고 있는 인민들을 위해 오지마을의 병원을 여러 곳에 세워 질병으로 고통하는 인민들을 치료해주며 사람들에게 삶의 뜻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선량한 인생으로 일생을 다하는 김만식 선생의 자유로운 형상에 감화돼 팔십 세가 기울어가는 시점에서 진실한 어느 한 분에게 연구한 소중한 자료를 전해주고 싶었는데 어렵게 살아가는 동족들을 사랑하는 김만식 선생님께 드릴 수 있어 기쁜 마음입니다. 귀한 생약을 제조해 세워나가는 농촌병원에 간염으로 고생하시거나 지방간, 뇌졸중, 중풍이나 당뇨, 고혈압과 위장소화장애, 기관지 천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사용하길 바라오며 김 선생님의 뜻하는 사업에 도움이 되겠는지. 일생을 평심으로 연구한 성적은 적으나 드리오니 선생님이 뜻하는 일 빛나기를 바랍니다. 이효. 내가 주님께 해드린 것이 무엇이 있기에 이렇게 값진 보물들을 또 주실까? 간질환 치료약과 당뇨약과 기관지 천식을 치료하는 약. 그 약들은 세워나가는 어려운 농촌병원에서 얼마나 기다렸던 약이던가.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을 때 놀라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했다. 이 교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 동충하초 균사체와 밀곰 웅담 그리고 각종 짐승의 담낭에서 추출한 엑기스에 대한 임상실험 연구 자료는 간과 폐 치료 및 예방약이었다. 이 교수님은 앞으로 바이오 산업에서 암세포를 공격해서 죽이는 물질인 다당체를 식물에서 뽑아내는 지식정보전쟁이 치열할 것이라고 하면서 다당체와 셀렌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동충하초 균사체에 대해 설명해 주셨다. 동충하초 균사체는 수십 가지 종류가 있다. 이 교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신 균사체는 지금까지 배양된 균종과는 달리 항암에 탁월한 성분이 들어있는 것이었다. 동충하초 균사체는 폐와 신장을 보호하고 기를 도와 공능 노쇠를 방지하고 면역계통을 조절하여 세포 면역을 제고한다. 또한 간장세포의 파괴를 방지하며 간염을 치료하고 간경화를 예방 치료하며 뇌신경계통에는 진정작용을 하며 노화 방지작용, 남성 격소양작용, 항암작용이 있다. 동결 건조 불곰 웅담과 짐승 담낭에서 추출한 엑기스, 그리고 동충하초 균사체, 또 오가피에 관한 설명. 활성이 온정하고 유효기가 길며 이 신물질은 인체 내의 혈질을 하강시키고 혈전의 형성을 예방하고 활료하며 담낭염과 담결석 병도 치료한다. 또한 해열과 소염작용, 진정작용, 특히 일정한 엑기스 양에는 흥분제의 엘디 오십의 수를 이 점 오 배나 증가한다. 그리고 진통작용, 담즙을 더욱 현저히 낼 수 있다. 또한 적은 양의 불곰 웅담 엑기스는 담을 삭이는 작용과 간장의 병변 작용을 경감하고 간세포가 파괴되는 것을 방지한다. 그리고 관장순환 저해력을 감소하고 혈류양을 증가한다. 심근의 산소 소모를 하강시키고 혈압을 낮출 뿐 아니라 천식 환자의 기침을 감소시키고 천식의 발병을 억제한다.
특별히 요구르트와 동충하초 균사체 그리고 웅담 햇기스는 남성들의 무기력 상태와 여성들의 신진대사를 도와주며 무병장수할 수 있다고 설명해주면서 또 불곰 웅담과 짐승의 담낭을 주사제로 개발, 사용하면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빠른 효과가 있고 지방간과 고혈압, 비만 환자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다. 이 교수님이 주신 신물질은 다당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신물질로서 귀한 생약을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 같았다. 하나님께서 중국 농촌병원을 사랑하셔서 세상에서 드문 신기한 약을 만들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것은 전적으로 동역자들의 헌신의 결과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본다. 사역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한 알의 밀이 되고 한 줌의 소금이 되어 묵묵히 부족한 종의 사역지를 섬기는 동역자들의 손길이 없었다면 이 귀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 교수님들이 주신 생약을 하루빨리 제조해 농촌 병원마다 공급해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인류를 위해 건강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 간절하다. 선교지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진귀한 신물질을 주셨다고 고백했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중국 선교사 김만식 목사 수기 해란강의 어부, 지금까지 이정은이었습니다.